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욥과 엘리바스의 말을 들었던 빌닷의 대답입니다. 빌닷이 짜증을 내며 말하는데요. 너가 우리를 짐승처럼 보는구나 라며, 그러고는 욥을 울분을 터뜨리는, 터뜨리며 자기를 찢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고 바위가 옮겨지겠냐 라고 합니다. 너가 아무리 떼를 쓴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겠냐, 라, 웃기지 말아라 라면서 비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더니 빌닷도 인과응보 원칙에 따른 악인의 운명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악인은 결국 그의 죄로 심판을 받을 거기 때문에 그의 빛은 꺼지고 불꽃은 빛나지 않고 장막 안에 빛은 어두워지고 피곤함과 괴로움이 몰려오고 자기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다. 결국 덫에 빠지듯이 자신의 죄로 인해 가지고 그것을 고스란히 받고 재앙을 당하고 멸망이 당할 것이다. 그래서 그를 사람들이 기억하지도 못할 것이고 후손도 없고 후회도 없을 것이다. 이것이 불의한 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결말이다 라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욥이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라고. 특별히 십일 절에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라는 말은 지금 욥에게 나타난 피부병을 염두에 두고 한 말로 욥에게 찾아온 질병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이 뿌려졌던 것처럼 욥의 가정이 유황의 심판이 내려질 것이라며 회개를 촉구합니다. 친구들의 말이 점점 강해지는데요. 이는 욥을 완전히 무시하는 말이었습니다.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너가 지금 괴로워하고 소리를 지른다고 세상이 변하냐? 너가 지금 죄를 지어서 그런 거잖아. 어서 회개나 해! 라면서 윽박지르고 몰아붙이는 것이 정말 정당한 걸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다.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죽 사랑하셨으면 자기 아들까지 내오셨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아파하고 있을 때 그 사람을 죄인으로 몰아세우며 모욕감을 주며 자신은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이야기한다? 그것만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없는 겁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한 사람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 한 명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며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늘 기억하며 그들이 누군가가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있을 때 그들에게 찾아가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들을 사랑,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며 실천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